여러분, 아덴만 여명일 작전이라고 아시나요? 2011년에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국적의 3호 주얼리호 아프리카 소말리아 인근 바닷가에서 해적들에게 납치된 사건이에요. 우리나라의 청해부대 이 UDT 대원들이 출동한 지 5시간 만에 선원 21명 전원을 구출한 사건이죠. 그런데 그 배에 타고 있는 선원들, 출항하면서 해적들에게 납치를 당할 거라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생각했거나 혹은 예상했다면 아마 항해를 하지 않았겠죠. 하지만 생각지도 못한 문제가 그들에게 현실로 다가온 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과거에 영화로도 제작되어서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끌었던 타이타닉이라는 배, 여러분 다 아시죠? 이 영화는요, 실제로 있었던 사건입니다. 그 배의 내외부 전경을 보면은요, 이거는 배가 아니라 그냥 초호화 호텔입니다. 그런데 초호화 유람선이 바다의 암초를 만나 바다에 가라앉을 줄 어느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 배가 출항한 지 얼마 안 돼서 바다에 가라앉을 거라고 예상했다면 이분들은요, 비싼 돈을 지불해서 그 배를 타고 바다에 나갔겠습니까? 생각지도 못한 일이 그들에게 펼쳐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2024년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살다 보면 이 인생의 항해에도 생각지도 못한 이 고난의 바람이 불어오고 절망의 파도가 몰아치기도 합니다. 우리의 기쁨과 평안을 한순간에 빼앗아가는 해적이 나타나기도 하고요. 가로막는 암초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기도 하죠. 오늘 날짜 9월 27일인데요. 우리가 1월 1일 예배를 드린 지 벌써 9개월이 지나고 있습니다. 시간이 정말 빠르지 않습니까? 근데 이 1월 1일 신년 예배를 드릴 때 무미건조한 마음으로 예배 드린 분은 아마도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모두가 2024년은 조금 더 나아지기를 기대하고 시작했지만 상반기가 지나고 이 하반기도 몇 개월이 지나고 있는 지금 현재의 감정과 마음 상태는 어떠하십니까? 또한 어떤 상황으로 지금 이 하루를 보내고 계십니까? 때로는 뜻하지 않는 사고가 나기도 하고 저번 달에 여러분들이 힘들게 하던 일들이 이번 달에도 여전히 반복되고 있진 않으십니까? 그렇기에 우리는요, 오늘도 내일도 더욱더 간절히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그렇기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힘으로 하반기를 우리가 항해해 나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길 바랍니다. 바라기는요, 오늘 이 예배를 드리는 모든 분들에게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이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히 허락되는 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의 생애를 기록한 성경이 총 4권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를 기록한 성경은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입니다. 사복음서의 저자들은 각자 강조하고 싶은 내용을 선별해서 예수님에 대해 기록해 놨는데요. 그래서 복음서마다 보면은요, 예수님에 대해 강조하는 내용이 조금씩 다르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되죠. 마태는 왕으로 오신 예수님에 대한 기록을 했고, 마가는 종으로 오신 예수님, 누가는 우리와 같은 한 인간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인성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요한복음은 신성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태는요, 특별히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중점적으로 마태복음에 기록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다윗의 후손으로 오셔서 이스라엘의 왕이시며 유대인의 왕이시며 또 만왕의 왕으로 오신 구원자, 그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장 족보에서 보았듯 예수님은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왕이심을 강조했을 뿐 아니라 우리가 저번 주에 함께 보았던 이 동방박사 아기 예수님께 찾아와 예물을 드리고 경배한 것을 보아 마태복음은요, 예수님에 대한 기사가 굉장히 중요하고 강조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마태복음을 보면은요, 마태는 예수님의 탄생과 생애 그리고 사역에 대한 모든 내용을 기록하면서 특별히 구약의 성경 내용들을 많이 인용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약 성경을 많이 이용한 이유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은 구약의 예언대로 오셨고 구약의 예언대로 사역하셨을 뿐 아니라 구약의 예언대로 죽으시고 예언대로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말해서 구약의 말씀을 성취하기 위해서 왔다라고 마태복음은 강조하고 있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 말씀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은 이미 예언된 왕으로서 이 세상에 태어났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 구약을 계속 인용하고 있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또한 구약을 인용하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께 경배하고 예수님을 떠나 자기들의 나라로 돌아간 이후에 있었던 사건을 다루고 있죠. 저번 시간에 보았듯 이 헤롯 왕이요, 동방 박사들에게 예수님을 찾게 되거든, 야, 나에게도 알려줘라, 나도 가서 그 예수님께 경배하고 싶다라고 이야기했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헤롯이 정말 경배하는 마음을 갖고 경배하고 싶다라고 이야기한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헤롯의 계략이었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든 그를 찾아 죽이려는 자였어요. 제거하려는 자였습니다. 동방 박사들은 헤롯의 마음은 몰랐지만 하나님은 다 알고 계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통해 동방 박사들에게 알려주시고 헤롯에게 가지 말고 바로 너희들의 나라로 돌아가라고 명령하고 계시죠. 그 이후 천사가 요셉에게 또 나타나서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 13절 말씀인데요. 우리 13절 말씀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네, 13절 말씀 우리 성경 있으신 분들은 우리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하시니. 아멘. 헤롯이 지금 이 아기 예수님을 죽이려 하니 애굽으로 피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다시 지시할 때까지 올라오지 말고 그곳에 머물러 있으라는 겁니다. 요셉은 이번에도 천사의 지시에 순종하고 애굽으로 내려가죠. 그것도 낮이 아니라 밤에 몰래 갔습니다. 여기서 밤에 이동했다는 것을 보면은요, 우리는 대충 추측할 수 있습니다. 베들레헴에 있을 때나 애굽으로 내려갈 때 모든 상황들이 순탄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우리는 파악할 수 있겠죠. 유대인들의 전승에 내려오는 이야기 중 하나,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하루는 예수님을 잡으려는 군인들이 돌아다니고 있는데 그들이 갖고 오는 것을 보고 요셉이 급하게 예수님과 마리아를 데리고 동굴 속으로 숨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웬걸 갑자기 나타나서 동굴 입구에 거미줄을 막 치더라는 거예요. 이 거미가 나타나서 거미줄을 막 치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잠시 후에 군인들이 예수님을 찾아다니다가 동굴 앞에 와서 이 동굴 입구에 거미줄이 많이 쳐진 걸 보고 동굴 안에 사람이 없겠다 이렇게 서로 말하면서 돌아갔다라는 전승이 있습니다. 얼마나 신빙성이 있는 이야기인지는 알 수 없지만 헤롯의 박해는 이처럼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심각했던 것은 분명합니다. 그래서 천사도 헤롯을 피해 지금 애굽에 가 있으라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여러분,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 이 예수님이 자기 고향인 베들레헴을 떠나 이방 나라 애굽으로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이것은요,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은 사건이에요. 예수님은요, 만왕으로 왕으로 오셨는데 연약한 인간의 왕을 피해 애굽으로 갔다? 그것도 숨어 살게 되는 상황이다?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장면이죠. 물론 그 당시에 유대인들이 애굽으로 내려가는 일들이 종종 있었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 애굽은 주전 30년부터 로마 제국의 통치를 받고 있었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애굽에 자주 왕래하기도 했고 심지어 애굽에서 거주하고 있었던 유대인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 우리가 보았던 예수님의 이야기는 다릅니다. 예수님은요, 평화의 왕으로 오셨다고 하지만 예수님은 걸음마를 떼기도 전 목에 현상금이 걸린 신세가 되고 평화로웠던 고향을 떠나 집 없이 타국을 떠돌아야만 하는 난민 신세가 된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마태복음을 쓴 저자 마태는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애굽으로 가셔야만 하는 것은 헤롯의 박해도 있었지만 큰 그림에서는 하나님의 말씀, 구약의 예언을 성취하기 위함이라고 마태복음은 해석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15절 말씀을 보시면요, 우리 15절 말씀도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 말씀은요, 호세아 11장 1절 말씀의 성취였습니다. 음란하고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취되었으므로 마태는 이를 연결해서 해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출애굽하면 우리에게 떠오르는 인물들이 있죠. 바로 모세이죠. 모세는 40년간 애굽의 왕자, 지도자, 통치자, 권력자, 이 많은 영화를 누리고 있었지만 한순간에 도망자 신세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는요, 40년 가까이 광야의 이름 없는 목자로 살게 되죠. 그러던 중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그는 애굽으로 돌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출하는 일에 쓰임을 받게 됩니다. 이처럼 마태가 구약 성경을 인용하여 설명하는 것은 앞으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에 대해 보여주는 대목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어떤 사역을 하시는지에 대해 보여주는 거죠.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구출한 것처럼 이 예수님이 애굽으로 가셔서 모든 죄악에 매여 고통당하는 사람들을 구원하는 사역을 하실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15절 말씀 마지막 끝절에 이루려 하심이라 라는 단어를 보면 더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이 단어의 원어의 뜻을 보면 완수하다, 완성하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을 완수하고 완성하는 걸까요? 예수님이 애굽으로 내려가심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목적을 완성하기 위함임을 알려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또한 이 이루려 하심이라 라는 뜻에는 이런 뜻도 있어요. 충만하게 하다, 넘치게 하다, 풍성하게 하다는 뜻도 담겨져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불러내신 사건이 예수님으로 인해 더 풍성하고 혹은 더 넘치게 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대목이라는 거죠. 즉, 출애굽이 상징하는 이스라엘의 구원이라는 주제는 예수님을 통해서만 완전될 수 있고 성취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정확하게 전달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동시에 장차 예수님이 이루실 그 구원 사역을 미리 보여주기도 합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통해서만 새로운 출애굽이 일어날 것을 예고해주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했듯 이제는 예수님이 우리 죄인들을 영적인 어둠의 땅에서 구원해 주실 거다라고 말해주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이 만왕의 왕이신데 왜 굳이 애굽으로 피해가야만 하는가? 그것은요, 약속의 말씀을 성취하기 위해, 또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헤롯 왕의 위협으로부터 지켜 보호해 주시고 계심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런 일이 얼마든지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우리도 원하지 않지만 애굽으로 내려가야만 할 때가 있죠. 내가 원하지 않지만 해야 되고 하게 되는 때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때 몇 가지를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이 나쁜 것이 아님을요. 내가 원하지 않는 일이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크신 계획 가운데 일임을 우리는 반드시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헤롯을 제거함으로써 헤롯으로부터 예수님을 지켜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애굽으로 피하라고 하시지 않습니까? 이처럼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은요, 다양합니다. 때로는 갈등을 피하는 방법으로 사용하시기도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갈등과 문제가 생겼을 때 이것을 당장 해결하기보다는 지금 피하는 것이 더 크신 뜻을 이루어가는 과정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하기에 우리는요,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한 요셉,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애굽으로 내려갈 수 있었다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애굽의 여정은 예언의 말씀을 성취함과 동시에 예수님을 위협으로부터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을 당할 때 우리는 그 일에 대해 다 이유를 알 수 없고 당장 이해되지 않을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것도 우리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다는 것이고, 하나님은 그때도 우리를 모든 위협으로부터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반드시 믿으시길 바랍니다. 헤롯의 계략이 하나님의 계획을 절대로 이길 수 없습니다. 어떤 것도 하나님의 계획을 막을 수 없습니다. 우리의 상황과 내가 예상치 못한 모든 일들이, 그것들이 하나님의 계획을 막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져 가고 있는 과정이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시간이 지나고 헤롯이 죽죠. 헤롯은 정말 잔인한 왕이었습니다. 그는 자기 권력에 위협이 된다면 누구든지 다 죽이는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아내와 처남, 장모도 모두 다 죽였어요.
심지어 백성들은 대략 3,000명 정도 살육한 아주 잔인한 왕입니다. 그는 자기가 영원히 왕으로 살 것 같았지만 그도 하나님이 정하신 때를 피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헤롯은 역사적으로 보면 아주 고통스러운 병으로 죽었다고 이야기들 합니다. 헤롯은 주전 6년에 죽었고 예수님은 주전 4년에 태어났다고 그 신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애굽에서 2년 정도 사셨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헤롯의 나라는 영원하지 못합니다. 그의 권력도 영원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애굽으로 내려갈 때만 왕의 왕, 왕의 왕이신 예수님이 진 것 같고 마치 패한 것 같았지만 결국 예수님이 패한 것이 아니라 헤롯 왕이 패했다라는 거예요. 애굽으로 내려가고도 살아남는 길이 있었고 살아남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시면 그곳이 가장 안전한 것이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때가 가장 완벽한 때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알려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어서 성경을 보시면 헤롯이 죽고 천사가 요셉에게 세 번째 나타나 이야기하고 있죠. 오늘 본문 19절과 20절 말씀인데요. 19절은 제가, 20절 말씀은 여러분들이 읽으시겠습니다. 헤롯이 죽은 후에 주의 사자가 애굽에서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이 구절도요, 자세히 살펴보면 구약 출애굽 사건과 비슷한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 출애굽 1장을 보면 바로가 이스라엘의 사내 아이들이 태어나면 다 죽이라고 명령을 하죠. 오늘 본문도 보시면요, 헤롯이 베들레헴의 2살 아래 남자아이를 다 죽입니다. 또 출애굽기 말씀을 보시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 모세에게 애굽으로 돌아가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지금 방금 읽은 19절과 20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 예수님에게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가라고 명령하고 있죠. 그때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 있었기 때문에 애굽으로 돌아가라고 한 것이고, 지금은 이스라엘 백성이 이스라엘 땅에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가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런 사역들은 제2의 출애굽, 새 출애굽으로 이뤄가고 있음을 마태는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요셉은요, 애굽에 내려올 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내려갔고요, 지금도 순종해서 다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갑니다. 21절 말씀을 보시면 요셉이 아기 예수님과 마리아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가는 장면이 나오죠. 근데 이 순종해서 돌아가는 과정에 한 가지 소문을 듣게 됩니다. 그 소문이 뭐냐 하니까 헤롯 대왕은 죽었고 그의 아들 아켈라오가 유대와 사마리아 지역을 여전히 다스리고 있다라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이 아켈라오가 누구냐면요, 헤롯 왕의 아들이죠. 헤롯 왕이 죽고 세 명의 아들이 이스라엘을 나눠서 통치를 하게 되는데, 이 세 아들 중 가장 악한 왕이 누구냐? 오늘 본문에 나온 아켈라오입니다.
그는 왕이 되자 백성을 3,000명이나 아버지와 똑같이 학살했습니다. 그야말로 아버지 못지않은 잔인한 왕이죠. 이 사실을 알았던 요셉과 마리아, 예수가 태어난 고향 베들레헴으로 돌아갈 수 있었을까요? 없었겠죠. 하지만 기가 막힌 타이밍에 꿈의 천사가 나타나서 지시한 곳이 바로 갈릴리 지방 나사렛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부를 때 나사렛 예수라고 우리가 부르는 거예요. 예수님은요, 나사렛에서 30년의 생애를 준비하고 신앙과 인격을 키웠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나사렛이라는 곳에서 예수님이 30년 동안 살았다는 사실에 집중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사렛은 결코 화려한 도시가 아니라는 거예요. 갈릴리 남쪽 분지에 위치한 작은 동네입니다. 그 당시에 인구는요, 500명밖에 살지 않는 아주 자그마한 마을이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가족이 사람들의 눈을 피해 살기엔 최적의 장소였던 것이죠. 하지만 이 나사렛은 그 당시 로마와 유대교로부터는 아주 배척받고 무지와 가난의 땅으로 멸시받은 땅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나사렛 사람이라는 말은 초라하고 미천한 사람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그 땅에서 30여 년을 사셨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은 이스라엘의 수도 예루살렘에서 자라지 않으셨어요. 영광스러운 왕으로 오셨지만 이 땅에서 받은 대접이라는 것은 초라하고 미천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 초라한 동네 출신으로 아무에게도 주목받지 않았던 예수님은요, 이 나사렛에서 이새의 줄기로 다윗의 왕위를 이어가는 만왕의 왕, 온 인류의 구원자로 준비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현실적으로 볼 땐 예수님이 쫓겨나고 밀려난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하나님은 변방의 도시 나사렛에서 예수님을 만왕의 왕으로 준비시키고 계셨다라는 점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예루살렘에 두지 않았을 뿐 아니라 제국이었던 애굽의 도시가 아닌 아무도 주목받지 않은 변방의 이 자그마한 마을 안에 예수님을 30년이라는 시간을 자라게 하셨습니다. 이런 마을에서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자라셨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큰 감동을 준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요, 하나님의 역사는 인간의 기준으로 판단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약하고 초라해 보여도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작고 초라한 것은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 인간이 보기에 작고 초라한 것일 수 있지만 하나님에게는 아무런 의미 없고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이 보내신 곳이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 그곳이면 그곳이 바로 거룩하신 땅이고 예비하신 땅이 된다는 것을 반드시 믿으시길 바랍니다.
만왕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도 베들레헴에서 애굽으로 내려가셔야 될 때가 있었고, 애굽에서 예루살렘이 아니라 북쪽 끝 변방의 마을 나사렛으로 가야만 할 때도 있었습니다. 만왕의 왕이시지만 이러한 때와 시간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그렇습니다. 때론 애굽으로 내려가야 될 때가 있고, 때론 나사렛 같은 변방에 가야 될 때도 있습니다. 심지어 아무에게도 주목받지 못하고 홀로 있어야 되는 시간도 보내야 될 때가 있겠죠. 근데 우리가 그럴 때마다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모든 것은 하나님의 뜻 안에 있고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따라 변함없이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홀로 두지 않으시고 지키시고 보호하고 계시다는 점을 반드시 믿으시길 바랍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본문 말씀은 웬만하면 잘 전하지 않는 말씀이에요. 그러나 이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 한 드라마가 계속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생각나는 드라마로 저는 오늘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슈룹이라는 드라마인데요. 드라마의 왕비가 여종에게 했던 대사가 제 마음에 굉장히 울림이 되었습니다. 내용은 이래요. 한 양반 남자가 자기 여종을 겁탈하고 오히려 그 여종에게 모든 죄를 뒤집어 씌워 모함하는 장면인데요. 그때 왕비가 지나가다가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왕비가 그 양반에게 가서 당당하게 요구를 하죠. 당신이 잘못한 거 아니냐, 당신이 사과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면서 사과를 받아내는데요. 그때 여종이 왕비한테 그만 멈춰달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중전마마가 떠나고 나면 제 인생이 더 힘들어진다는 겁니다. 그때 이 왕비가 여종을 향해 했던 대사가 저에게 굉장히 울림이 되었어요. 뭐라고 하니까요, 잘 들어보세요. 내 너의 인생에 이미 끼어들었다. 내 너의 인생에 이미 끼어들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초월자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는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이미 우리 인생에 끼어드셨기 때문입니다. 개입하셨습니다. 책임지시기로 결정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냥 전능함만 멋지게 뽐내고 떠나는 왕이 아니라 우리를 책임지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베들레헴에서도 애굽에서도 나사렛에서도 우리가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곳이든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곳이든 어느 곳이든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실 뿐 아니라 우리를 향한 계획과 뜻을 이루고 계심을 반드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근심 걱정보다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실 거야. 오늘도 나의 이 모든 상황 속에서도 선한 길로 인도하실 거야. 보호하실 거야. 하나님의 계획과 약속하신 말씀은 변함이 없고 이루어지고 있어 라고 믿음으로 선포하시면서 일상 가운데 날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대하면서 날마다 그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